제삼 장 알렉스의 부상. <laughs> 저기요. 생각보다 많은 방사능이 피복되어 버려서 생사가 갈립니다만 인공산소 헬멧을 끼고 다니면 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꽤나 가격이 센 편인데 형편이 되시려나? <laughs> 뭐요? 아, 절대로 기아를 얕보거나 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. 워낙 비싸서요. 아직 구매하신 분이 없어요. 어쩌실래요? 구매하실 건가요? 아, 이래서 아닌데?
예산을 합치다.
엔딩은 같습니다.
엔딩은 같아.
의사를 협박해서 얻는다. 연구소 예산을 훔친다. 제작자 추천. <laughs> 제, 제작자 추천 뭡니까? <laughs>
싫어요.
이 미친.
<laughs> 협박하고 싶은.
이, 이 미친. 뭐야?
추천 갑시다.
아, 구입할게요. 알겠습니다. 바로 계산하실 건가요? 네, 십이 개월 할부로 해주세요. 십이 개월 넵. 역시 돈이 없었고.
돈이 없어.
그냥 의사 협박할걸. <laughs> 감사합니다.
내가 봤을 때는
감사합니다. 그럼 나중에 뵙도록 하죠. 네. 그 많은 어디서, 어디서 마련해야 하나. 어쩔 수 없이 연구소 돈을 빼야겠다. 잘 맞아?
아, 그래서 아까 전에, 아니 그 아까 전이란다. 그 일 편에 싸울 때 저거 끼고 있었구나.
저걸 끼고 있었다고?
어, 저거 검은색 유리 같은 거 쓰고 있었어.
제일 처음에는 그냥 주민 모습 아니었냐?
아니, 제, 제일 처음 말고 마지막에 보스전 할 때.
그때
어, 일단 잘 맞아. 습기가 조금 차긴 하는데 괜찮아. 다행히 내 얼굴은 좋아 보여서. 그나저나 우리 프로젝트는 어떻게 됐어? 성공이야. 그때는 아마 방사능 설정을 잘못해서 과부하가 걸린 것 같아. 하, 다행이다. 사실 수술할 때도 그 생각밖에 없었거든. 네 몸이나 걱정해야지 임마. 이제 뭘 해야지? 프로젝트를 성공했고 홍보해야지. 너가 회복되면 광장에서 연설할 거야.
일 년, 일 년 후.
감당할 수 있겠어? 경찰 엄청 몰려올 텐데.
그리스니 차례입니다. 나오십시오. 그래 잘하고.
아, 힘들어.
단상 위로 올라가자. 오우씨. <laughs> 왜 무섭냐 이거. <laughs>
저 사람 누구야? 처음 본 사람인데? 몰라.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다 홍보했던 사람이자 이미 나랑 나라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든다는 진짜.
네, 반갑습니다. 기호 육 번 그리스라고 합니다. 우선 앞서 홍보에 말했듯이 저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. 현대사회에서 <laughs> 모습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테죠. 돈을 갈망하고 돈을 가진 사람들만 살기 좋은 세상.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자원은 전혀 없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이 나라엔 구원이 필요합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아니 모두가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겠습니다. 그렇게 말하고 돈만 뜯어먹는 인간들이 한 놈이 아니지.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고 제 방안을 들어보시면 달라지실, 달라지실 겁니다. 전 세금 관련 남용 같은 것은 없는 곳을 만들었습니다. 바로 하늘에다 나오죠.
<clears throat> 그런 반응 나오실 줄 알았습니다. 다 사진 보여주세요. 저, 저희가 몇 년 전부터 준비했던 천공섬 프로젝트입니다. 보시면 고도 높은, 높은 고도인데도 잘 떠있는 게 보이시죠? 산소는 물론 사람이 살 수 있으며 방사능 문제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. 저를 뽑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저는 이 계획을 실행할 것입니다. 내일 시가에로 와주십시오. 같이 떠나, 떠납시다. 감사합니다.
수고했어.
아, 준비는 끝났어.
잘하던데? 준비는 끝났어.
이제 사람들이 와야 할 텐데.
꼭 올 거야. 우린 할 수 있어.
그 와중에 저 관중석에 <laughs> 제작자 있어.
<laughs> 제작자 봤어.
<laughs> 그날 밤.
그날 밤.
이 시간이면 다 퇴근했겠지. 뭔가 알렉스 하면 남아있을 것 같은데. 아마, 아마 예산은 이 층에 보관함이 있을 텐데 이 층으로 가야겠군.
여기 손전등. 여기 있다, 레버.
어... 아, 알렉스.
알렉스가 서 있었던.
근데 뭔가...
근데 협, 협박이 히든 엔딩 같지 않아?
글쎄. 예산 봉투를 찾아볼까?
방을 뒤져.
방을 뒤져 예산 봉투를 찾으세요.
아, 이거 shader를 꼈어야 됐네. 손전등을 주셨어?
그래, shader 꼈으면 그게 원래 있을 텐데. 뭐 어쩌겠냐. <laughs> 예산 봉투. 엘리베이터 <laughs> 망했다.
어이구야. 불 꺼!
이쪽으로 쭉 오는 거 뒤에다 숨어야겠다. 장롱에 숨자.
여기.
왜 뭔지 문 열, 왠지 문 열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개 무섭다.
<laughs> 숨바꼭질이냐 이거? 대바 되냐?
야, 되냐?
<laughs> 대바대. <laughs> 씨.
어, 나 한 거 같은데. 헉! 죽일까?
내려갑니다. 뭔가 그냥 엘리베이터 문 누를 거 안 누른 것 같은데. 앞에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야, 파티하자. 우!
뭔가 열자마자 딱 문 앞에 있을 것 같아. <laughs>
이제 가자. 중요한 일이니까.
저럴 줄 알았다. <laughs> 제사 장.
새로운 나라.
새로운 나라. 응? 뭐야, 몰라?
맞구나. 꽤나 분주한 상태야.
어, 그래 보이네.
연구원분들 좀 도와줄래? 난 할 게 있어서.
그래, 알았어.
맞아. 이- 얘 마지막에 보스전 할 때 이거 끼고 있었다니까?
나 왜 못 봤지?
아닌가? 내 기억이 잘못된 건가?
나중에 이거 끝나고 내 녹화된 거 한번 볼게.
<laughs> 역시 상자부터 뒤져.
아, 그냥 올라가라는 돼 있는데 그냥 뭐 있, 있나 싶어서. 그리스는 오셨군요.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 어제 다, 어젯밤에 다 퇴근한 거 맞죠?
뭐야 너.
그렇지 않나? 우린 야근 안 하니까. 그렇죠. 어제 제가 두고 온 게 있어서 잠시 들렀는데 누가 다녀간 적이 있어서. 그런 건 난 잘 모르겠던데. 별일 없겠죠. 뭐 우린 뭐 저흰 홍채인식 보안 시스템이 있으니까. 그럴 거야. 그나저나 난 뭘 도와주면 되지? 저 일행들이 일찍 와서 많이 해둔 상태라 사실은 별로 없어요. 바다 쪽에 보시면 하얀 펌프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. 그 펌프들을 작동시켜야 해요. 근데 수동으로, <clears throat> 수동으로 자동, 작동시켜야 해서 가서 좀 해주시겠어요? 여섯 개나 키라고요? <laughs>
여기 하얀 펌프.
음, 저 끝에 있네 이거 나머지는.
마지막.
연구한테 가자. 이게 뭔데? 아, 이게 띄워주는 거야? 아이고. 이거 어디로 돌아가야 돼 이거.
어.
하고 왔어.
좋아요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. 두 개의 프로펠러에 이물질이 꼈는데 그걸 좀 제거해주세요.
한 번 시켜. <laughs>
느낌이 이거 하다가 죽을 것 같지 않냐?
갑자기 틀어져서?
어.
이물질? 뭐 부수는 건데?
조약돌.
아,
두 개네.
응. 왜 안 닿냐 이거? 아씨.
안 닿는데?
이거 안 닿는데요? 야,
이물질을 쌓고 올라간다.
이 미친. <laughs> 됐다.
아이씨. 아.
나 뭔가 더 시킬 것 같아. <laughs> 다 돼서 이제 내가 할 일을 끝난 건가? 네, 이제 띄울 일만 남았습니다. 모든 게 준비되었으면 뭐 진행을 원하실 때 다시 말을 걸어주세요. 자음 진행을 원하면 에메랄드 블록을 들고 에프키를 눌러주세요.
뿅.
좋아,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 볼까? 오우야.
오우야. 오. 뭐야. 헐.
와, 와. <laughs> 이렇게까지 된 거야?
어? 이거 아, 아까 전에 그거 아니야?
어, 그때 그 천공섬 맞는디?
분수대? 어, 그 천공섬이네.
오.
오.
아, 아까 거기네.
오, 그 청송섬이네. 일 편, 일 편의 그거네.
음. 제오 장. 꿈의 실현. 으이.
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오래 걸렸어.
믿을 수 없어요. 우리의 꿈이 정말로 현실로 다가오다니. 시작은 지금부터야. 밑에 세상과는 다른 세상을 만들겠어.
아, 맞다. 이 섬을 지을 때 몇 번 지상이랑 왔다 갔다 하다가 내가 읽던 책을 두, 두고 왔네. 지상에 좀 다녀올게. 그래도 되지?
시간은 이제 널널하니까 갔다 와. 군사기지 옆에 열기구를 하나 둘게. 그거 타고 가. 음...
그리스가 죽은 이유가 나올 것 같은데.
<laughs> 저기요? <laughs> 허스키 소리 내면 어떡해요. <laughs>
군사기지
군사기지 쪽에 열기구를 준비했다니까 그쪽으로 가자. 잠깐 뭐라 떴어요 방금? 어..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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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이냐?
군사기지 아까 그거 아니야? 이거 사자상 있는데.
맞아. 아, 사자상 있는데.
<laughs> 전화를 저렇게 오래 하니? <laughs>
게임 같이 하겠지 뭐.
삼십 초 정도 걸립니다.
근데 지금이 그리스인 거야, 알렉스인 거야?
그리스 아닐까? 열기구 타러 가는 거는 그리스잖아. 근데 저기요?
야, 니 그거 봤어? 채팅 봤어? 군사기지 옆에 열기구 하나 들고 들게. 그거 타고 가. 고맙다. 그냥 금방 다녀올게. 거슬리네?
어 뭐야? 미친.
어, 거슬리네?
저게 알렉스겠지? 여긴 밤인가 보네. 어둡다. 뭐지?
어,
하우속에서 올라온 것 같은 냄새.
어, 추락한.
그 시각.
으, 더럽게 쓰네.
현재까지 약 열두 개의 섬이 왕성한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. 하지만 빈부격차가 조금 심하게 일어나 저희 섬으로 이주하려는 주민이 많습니다. 못 들어오게 알아서 처리해. 더 이상 인구가 늘어나면 밑에 세상처럼 돼버리고 말 거야. 그래도 검사 같은 걸 통해서 들여보내는 거 아닌가요? 우리 살기도 바쁜데 뭐하러 쓸데없는 짓을 하고 다니, 하고 그러냐? 네 말대로 해. 내 말대로 해. 성격 참 더럽고. <laughs> 아, 뭘 많이나? 아닙니다.
아, 알렉?
듣고 보니 맞는 건 말 같아서요. 그나저나 알렉스님 어디 가셨나요? 안 보이네요. 뭐 두고 온 것 같다고 내려왔어요. 용건이라도 있나 보군. 사실은 알렉스님 덕분에 행-, 주민들 행복도 올라갔습니다. 덕에 어?
알렉스가 내려갔네?
어. 그리고 그리, 그리스가 거슬린 애라고 한 거네.
저 미친놈.
싫어하는.
와, 이씨.
돈치. <gasps> 알렉스. 사장님 시청 앞에서 주민들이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. 시청으로 와주세요. 아, 그러면은 까마귀 섬을 만든 이유가 있었네.
그러네.
그리스 이 새끼 때문이네.
결국 여기가 그거잖아.
그니까.
브라스 섬 여기잖아.
어, 맞지. 브라스가 여기지.
그러니까 여기를 없애려고 이미 까마귀 거기로 간 거네, 그러면.
그치.
잠깐, 시청이 어디였죠?
시청이 어디였지?
오른쪽으로 가서?
아, 여기다. 여기, 여기, 여기야. 여기, 여기, 여기. 저기다. 흔한 길치 두 명. 그쪽 아니야. 일로야.
아, 일로 들어왔구나. <laughs> 씨, 오른쪽이라서.
어.
카페.
흔한 길치 두 명.
야, 이 결국 이 그리스 새끼 때문에 쟤는 뭔 잘못이냐?
그러니까 여기 에메랄드
하워드는 뭔 잘못이냐? <laughs> 열로 가라는 건가? 물러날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.
오셨군요. 물러날 생각. 봉 줘봐. 봉 달라.
미친.
아니, 막대기로 싸우라고? 미친?
야, 왜?
넌 뭐냐? 이게 무슨.
얘가 아까 얘기하던 애 같은데?
으, 손이 더러졌군. 이것들 다 깜빵에 쳐넣어. 그리고 사람들한테 더 귀여우려면 이렇게 된다고 알리고.
그 시각. <laughs> 그놈의 그.
으아, 떨어졌어. 뭐야, 이 구역질 하는 냄새는. 앞으로 가보자. 어, 여기 아니, 그거 쪽 아니야? 나무 무너진데?
그러면 아까 하워드가 봤던 인기 사람이 왔다 그 흔적이라는 게.
어, 다녀오셨어요.
안녕?